안녕하세요. 12월 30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오늘 밖에 날씨를 보니 날씨도 많이 우중충하고 눈이나 비가 오려는지 잔뜩 찌푸려 있던데요. 아마 다른 지역에서는 비나 눈이 오는 지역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토요일 오후 제가 오랜만에 또 뒤집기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롤은 신협 두 롤하고 대구은행 한 롤, 이렇게 세 롤을 준비했고요. 다 깐 후에 제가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루하실까봐 이미 신협 두 롤은 다 까봤는데 특별한 건 나오지 않았네요. 대구은행 지금 방금 롤을 풀었는데 요 앞에 요거 확인하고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신협 롤보다는 대구은행 롤 확률이 좋은 연도가 나올 확률이 많군요.
네, 모두 까보았습니다. 먼저 신협 두 롤에서 나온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85년 하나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별도로 모으는 98년도 두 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역시 제가 모으는 광이 살아있는 1999년 1개, 2005년 1개 나왔고요. 다음에 대구은행 롤에서는 구구도안 10원이 총 5개가 나왔고요. 79년 1개, 80년 4개가 나왔습니다. 79년, 그 다음에 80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태는 깨끗하죠? 요거는 조금 안 좋네요. 두 개는 좋고 요거 방금 보시는 요거는 별로 좋지는 못하네요. 그리고 제가 별도로 모으는 98년도 1개, 광이 살아있는 2005년 1개, 총 요렇게 나왔습니다. 특별히 좋은 연도의 동전은 나오지 않았는데 다음번에는 좋은 연도가 또 나오겠지요. 근래 너무 많이 안 나와서 조금 서운해집니다. 또 그래도 10원 롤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까면 언젠가는 나오겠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토요일 오후 주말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